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시립대학교 전자전기컴퓨터공학부 16학번 강기련입니다.
네, 서울시립대학교 국어국문학과 20학번 박서영입니다.
예, 오늘은 대학혁신지원사업이라는 것을 주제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서영씨,
네.
소개 한번 해주시죠.
대학혁신지원사업이 뭐냐면요. 대학의 자율성 확대를 위해서 추진하게 된 사업입니다. 2018년에 처음 추진하게 되었는데요. 미래형 창의 인재 양성을 목적으로 대학생들의 다양한 활동을 다양한 분야에서 지원하는 그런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다양한 분야에서 지원을 한 사업인데요. 저희가 했던 거는 어떤 프로그램이죠?
저희가 참여했던 프로그램은 역사 문화 콘텐츠 지원 사업이라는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짧게 설명하자면 역사 콘텐츠를 베이스로 전 분야 주제를 통틀어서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정보를 가르쳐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예, 그러면 그 영상 관련된 프로그램이었는데 어떤 어떤 활동을 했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일단 이 프로그램의 가장 주가 되는 게 뭐였냐면 현재 방송국에서 실제로 다큐멘터리 PD로 일하시고 계시는 PD님이 직접 강사님으로 오셔서 저희한테 실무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다큐멘터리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가르쳐 주었던 그런 수업이 가장 베이스였습니다. 저희는 이제 거기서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강사님이 여러 가지 과제를 내주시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과제를 겹치면서 영상 경험을 좀 더 쌓은 다음에 최종적으로 제작 발표회라는 걸 진행해서 하나의 영상을 제작하는 것까지가 저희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상을 3개를 만들었었는데 뮤직비디오 하나 만들고 내 밥 한 끼 먹는 영상 만들고 마지막 최종 작품 하나 이렇게 만들었었는데 되게 이렇게 많은 영상들을 찍어 볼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이 프로그램 내용이.
맞아요.
서영 씨는 어떤 영상 찍었었죠?
제가 만든 영상은 짧게 설명하자면 새내기가 되었는데도 제가 고등학교 때 로망하던 것들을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을 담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아시다시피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그게 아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 생각과 비슷한 저희 동기들을 모아서 인터뷰를 진행하는 식으로 다큐멘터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만드는 과정에서 그 수업에서 배운 여러 가지 기법이나 뭐 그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만들 수 있어서 실제로 결과적으로도 좋은 성적을 받기도 했고 좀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선배의 작품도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아이디어도 되게 넘치시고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제 작품이요? 제 작품은 이제 살기 좋은 시대라는 제목으로 실대 주변 동네에 대한 풍경 내지는 이곳만의 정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담아 보았는데, 그런 어떤 이 시립대 주변의 분위기, 정이 많은 분위기를 좀 이렇게 소개하고자 담고자 그 영상을 살기 좋은 시대라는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또 하나 있는데 뮤직비디오를 만드셨는데 춤을 굉장히 잘 추시더라고요. 한번.
<laughs> 과제 3개 중에 하나였던 게 이제 뮤직비디오 촬영이었는데, 범 내려온다라는 그때 당시 유행했던 노래를 가지고 뮤직비디오를 찍었습니다.
춤을 잘 추시죠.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춤도 추고 재미있었습니다. 되게 이 영상을 만들면서 이런 춤을 춰보지 언제 제가 서울 각지에서 춤추고 영상 찍고 그러겠습니까?
그쵸? 맞아요. 근데 약간 아이돌 쪽이 장래 희망이었다는
이렇게 많은 활동들을 했어요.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다 끝나고 나니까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제 생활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학교에 오지도 못하고 싸강을 들으면서 굉장히 무기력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어요. 근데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면서 좀 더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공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부분들을 배우게 되고 또 이론적인 부분이 아니라 직접 경험하신 내용들을 바탕으로 알려주시는 그런 내용들을 들으니까 좀 더 제가 하고 싶은 일이 뭔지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게 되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게 원래 영상 제작이라는 거는 제 취미였고 제대로 본격적으로 해보고자 이 프로그램에 대해 지원을 하게 됐는데 되게 좋았어요. 일단 하는 동안 너무너무 즐거웠고 영상을 마음대로 마음껏 찍어볼 수 있다는 이 기회 자체가 너무 즐거웠고 까먹었.
맞아요. 즐거웠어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같은 관심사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됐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되게 좋은 인연들도 많이 생기고 아까도 말했지만 진짜 이 분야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정보를 얻게 되고 그러니까 이쪽으로 열정이 생기게 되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취미 활동으로 지원을 했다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제가 이제 3학년 2학기 때 이 프로그램 했었는데 아마 1, 2학년 때 했다면 아마 영상 쪽을 진로로 잡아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강사님과의 어떤 인연을 맺는 거라든지 전문적으로 가르쳐주는 실무 경험과 함께 교육의 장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저는 따로 준비하고 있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의 테두리인 사업에 대해서 한번 느낀 점을 얘기해 볼까요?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21학번 친구들 중에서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대학교에 올라와서는 원하는 공부를 해야지, 내 관심사에 좀 더 가까운 공부들을 해봐야지 라고 결심을 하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친구들한테 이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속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존재를 하니까 이걸 직접 찾아보고 참여해봐라 라고 추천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막상 올라와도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마음껏 할 수 있는 기회가 잘 없어요. 근데 이런 대학혁신 지원 사업을 통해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지 않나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이번처럼 저희와 같이 많은 대학생들이 이 대학혁신 지원 사업을 통해서 좀 자기가 하고 싶은 바를 이루고 꿈을 향해 앞으로 한 발 더 나아가는 그런 좋은 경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